우리 소명이 받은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, 그 소명 받은 자가 누리는 그 후사의 삶, 그것도 또 뭡니까 이게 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급에 하나님의 우리 상속자 되게 하신 그 일이 얼마나 풍성한지, 그것을 동시에 알게 되고 누리게 되고, 그리고 우리의 영생은 우리 영생이 얼마나 풍성하시고 기쁘지겠어요. 제가 신학교에서 강의하는 것이 이제 영성 신학인데, 그것이 전부 다 우리 예수 믿는 자의 영성은 따로 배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고 원래 강력한 것입니다. 이런 관계에서, 영성의 관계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고 강력하고 아버지 그를 원하신다. 할렐루야. 아멘 합시다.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에 깊이 이렇게 흐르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흘러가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무시할 수 있냐 말이에요. 주님 오실 도 다 된단 말이죠. 이제 이 어둠이 깊어지고 흑암의 세력이 더 역사하는 이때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더 강력한 비를 성령의 강한 역사를 이루시고 기름 부으시고 영광 임하시고 할렐루야. 임재가 강한데 그 속에 들어와 함께 여러분 그 물길을 타며 가야 진정한 누림과 정인의 삶을 살 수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이름과 영광을 위하여 일하신다. 곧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하시는 것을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요약하고 앞으로 또 계속 강의가 이어나가기 때문에 계속하여 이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, 그렇습니다. 말씀이 성경 전체를 통하여 일관되게 우리에게 계시해 주고 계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은 이 하나님을 예수를 핍박하고 또 몸된 교회를 핍박한 사울을 바울되게 하셔서 그 안에 성령으로 예수를 그 안에 계시게 하시고 예수님은 그 안에 거하시고 모시고 함께 살게 하심으로 예수가 누구인지를 기뻐 경험하게 되었고 예수가 누군지를 결국 알게 되어 그 알게 된 예수를 증인된 삶을 일생 사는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주님과 깊은 관계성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성령으로 증거하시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. 함께 하심을 감사드렸고 좋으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